이번 시간에는 줌 어플에서 공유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새 회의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가운데 보이시는 화면 공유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내가 공유할 수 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여기 게임 자료, 제가 파워포인트를 미리 준비해서 실행을 해놨는데 이 부분을 눌러보겠습니다. 혹시 파워포인트 안에 오디오가 같이 들어있으면 여기 소리 공유 이 부분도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내가 준비한 파워포인트를 참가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넘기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간단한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지나가는 숫자를 맞추는 게임도 있고, 여기 화면에 이제 동그라미가 나오고 있죠. 이 동그라미가 몇 개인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맞추는 게임도 할 수 있고, 단어 게임, 그래서 이어서 말하는 거예요. 이 다음에 중마, 그 다음에 고, 자린, 고비, 이런 식으로 이어서 말하는 게임도 있고, 그 다음에 숨겨진 단어를 찾아라 해서 이런 단어를 맞추는 게임도 미리 준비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유를 하는 방법도 있고, 다시 한번 화면 공유 기능을 이제 눌러보시고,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기본이 있고 고급이 있고 파일이 있는데, 여기서 고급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슬라이드를 가상 배경으로 라는 부분을 한번 눌러보시면, 그리고 내가 공유할 파워포인트를 틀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슬라이드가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얼굴이 이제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나오게 되고, 파워포인트 화면을 넘기면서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많이 활용하는 크로마키와 같은 효과를 줌에서도 어느 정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메모를 하면서 또 강의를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공유를 다시 눌러주시면 화이트보드 기능이 있죠. 이 화이트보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백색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글자나 그림들을 활용하셔서 강의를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공유 기능을 통해서 함께 찬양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미리 유튜브를 틀어 놓으시고 공유 버튼을 누르신 후에 여기 나와 있는 인터넷 화면을 또 공유하시고, 주의하실 부분은 소리, 찬양을 함께 공유하기 때문에 소리 공유를 꼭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공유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재생 눌러주시면은 함께 찬양을 들을 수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